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지탑경매 TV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서울시 동작구에 원룸 통건물 3개가 나란히 경매에 나왔습니다. 어떤 물건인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바로 이 물건인데요. 이 물건은 같은 사건 번호 안에 물건 번호로 1번, 2번, 3번이 나뉘어 있습니다. 즉 3개의 원룸 통건물이 경매에 나왔는데요. 한 사건 번호 안에 물건 번호가 있는 경우는 소유자가 같고 채권자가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중에 하나만 골라서 입찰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 동작구 흑석동에 있는 물건인데요. 흑석동 186-141번지가 경매에 나왔고요. 이 물건은 토지 면적이 55평입니다. 건물은 1층부터 4층까지 해서 101평이고요. 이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요, 23억 9천만 원이었는데요. 두 번 유찰되었고 64% 가격 5억 3천만 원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의 매각 기일은 25년 9월 18일입니다. 물건 3개가 이날 다 한꺼번에 경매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물건 현황이 나와 있는데요. 대지 55평, 건물은 1층부터 4층까지 있는데요. 1층은 건축물 대장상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데요. 현황은 원룸 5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1층부터 4층까지 모두 5가구씩 총 20가구의 원룸이 들어와 있는데요. 그 중에 4층은 건축물 대장상 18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8평을 확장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확장 부분 8평은 위반 건축물로 되어 있습니다. 이행강제금이 나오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런데 대신에 원룸 2가구가 늘어났기 때문에 월세 수입이 더 많다면 그대로 두고 월세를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21년 6월에 지어졌기 때문에 만 4년 된 물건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임차 조사가 되어 있는데요. 모두 임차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 보증금은 11억이고요. 월세는 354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임차인들은 모두 근저당보다 순위가 늦는 분들이기 때문에 후순위 임차인으로서 배당을 받는 분도 있고 못 받는 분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물건번호 2번을 같이 보시겠는데요. 물건번호 2번과 3번은 노량진동에 있고요. 앞건물, 뒷건물 해서 나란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뒷건물인 물건번호 2번은 노량진동 215-114호이고요. 이 물건은 토지 면적이 39.3평입니다. 건물은 67평으로 되어 있고요. 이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 22억 7천만 원대이고요. 두 번 유찰되어서 14억 5천만 원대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9월 18일 동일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물건 현황이 나와 있는데요. 대지 39평, 건물은 1층부터 4층까지 모두 원룸으로 되어 있고요. 1층 3가구, 2층, 3층 4가구씩, 4층 2가구 해서 전체 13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지어진 지가 20년 12월에 지어졌기 때문에 만 4년 반 된 건물이고요. 역시 아래쪽에 물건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이 빼곡하게 계시고요. 이 임차인들의 총 보증금의 합은 8억 2,500만 원입니다. 월세는 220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월세와 전세가 반반 이렇게 섞여 있는 구조고요. 역시 모두 후순위 임차인들이기 때문에 일부는 배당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물건 번호 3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까 보신 2번 물건 바로 앞쪽에 있는 물건인데요. 노량진동 216-8번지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38평이고요. 건물 내부 전용 면적은 72평 정도 됩니다. 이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요, 26억 2천만 원대이고요. 두 번 유찰되어서 16억 7,900만 원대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의 매각 기일은 역시 9월 18일이고요. 아래쪽에 물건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대지 38평, 건물은 1층은 상가 하나와 원룸 2개로 되어 있고요. 2층, 3층 4가구씩, 4층 2가구. 이 물건은 역시 아까 2번 물건과 똑같이 20년 12월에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4년 반 된 물건이고요. 임차 현황은 빼곡하게 임차인이 들어와 계신데요. 전체 보증금은 11억 4,500만 원이고요. 월 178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개 중에 상가가 있는 물건은 이거 하나인데요. 1층 상가 보증금 2천에 월세 88만 원을 내고 있습니다. 역시 모두 후순위고요. 배당을 받지 못하는 임차인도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개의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지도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지도에 들어왔습니다. 물건 번호 2번과 3번 노량진동에 있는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노량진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건 번호 1번 흑석동 물건은 바로 이쯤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흑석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중앙대학교가 있어서 원룸 수요가 매우 많은 곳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리뷰에 들어왔는데요. 물건 번호 3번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앞쪽에 상가가 있고요.
건물 현관으로 뒤쪽으로 들어가면 원룸 2가구, 그리고 2층, 3층 4가구씩, 4층 2가구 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물건번호 2번은 이 뒤쪽에 있는 건물입니다. 이 뒤쪽 건물은 뒤쪽 변 도로변에 접해 있습니다. 사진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물건번호 1번 흑석동 물건의 외관의 모습이 되겠고요. 공동 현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층마다 총 5가구씩 있는데요. 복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내부 구조도인데요. 1층에 5가구, 역시 2층과 3층 5가구씩, 4층도 5가구, 이렇게 총 20가구가 있는데요. 그 중에 4층은 이쪽 부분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위반 건축물로 8평이 늘어나 있어서 이행강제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건번호 2번 노량진동의 뒷부분에 있는 건물 외관의 모습이고요. 공동 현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2층, 3층에 4가구씩 있는 복도의 모습입니다. 물건번호 2번의 내부 구조도인데요. 1층 3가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2층과 3층은 각각 4가구씩, 4층 2가구 해서 총 13가구의 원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건번호 3번의 건물 외관의 모습입니다. 3번 노량진동 바깥쪽에 있는 물건은 상가가 있습니다. 공동 현관의 모습이 되겠고요. 역시 이 물건도 2층과 3층은 4가구씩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건번호 3번의 내부 구조도인데요. 바깥쪽에 상가가 있고요. 공동 현관으로 들어가면 안쪽에 원룸 2개 호실, 2층과 3층 원룸 4개 호실, 4층 2개 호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상가 하나와 원룸 12개 호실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방금 흑석동 하나와 노량진동 2개의 물건을 모두 보셨는데요. 이 물건들을 모두 월세로 세팅하신다면 월세가 얼마 나올지 네이버 부동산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먼저 흑석동의 월세를 같이 보시겠는데요. 여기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단 낮은 가격으로는 45만원, 그리고 조금 높은 가격으로는 60만원 정도의 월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균 50만원 정도의 월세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런 경우 흑석동 물건은 20개 호실이기 때문에 월세를 약 900에서 1000만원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노량진동 월세 수요인데요. 보시면 낮은 가격은 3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45만원, 40만원, 그리고 높은 가격은 59만원, 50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가격으로 45만원 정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물건번호 2번은 13가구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약 600에서 700만원, 물건번호 3번은 마찬가지로 600에서 700만원 정도 월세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작구에 3개의 원룸 통건물이 나와 있습니다. 모두 다 64% 가격까지 내려가서요. 토지 가격보다 더 싸게 내려가 있고요. 세 건물 모두 4년 정도 된 준신축급 건물이라는 점, 그리고 월세를 놓기 좋은 위치에 지하철 역세권에 모두 있다는 점 좋은 장점이고요. 그 중에 흑석동 물건은 위반 사항이 있긴 하지만 원룸 개수가 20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월세 받기가 매우 좋은 점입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임장을 가셔서 3개의 물건을 꼼꼼히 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입찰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경매를 처음 하시거나 명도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지지탑 경매에 도움을 받으시면 편하게 낙찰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물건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저희 지지탑 경매로 전화를 주시고요. 오늘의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